안녕하세요. 여기 우리 표입니다. 맞습니다. 영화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야호, 빨리 가자. 영화가 곧 시작해요. 오, 재밌겠다. 멋져요? 와, 와, 난 충격이야. 진짜 멋져. 멋진 영화야. 나 너무 배고파. 팝콘 다 먹어야지. 잠깐, 이게 다야? 그럴 리가 없어. 친구, 나랑 나눠 먹을 수 있어? 어이, 돌려줘. 너 이미 팝콘 먹고 있잖아. 무슨 일이야? 내 팝콘 돌려줘. 안 돼. 영화관에서 무슨 난리야? 그의 팝콘이야. 너희 셋 지금 당장 나가. 곧 보자. 가자. 가자. 이쪽이야.
당신을 위해 그리고 당신 도전.
올가미를 만들 시간이다.
빠르고 느린 속도의 음식.
Medium L. 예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게 뭐지? 와, 스키틀즈가 있어. 나는 빠른 게 있어. 멋지지. 그리고 보통 속도도 있어. 그것도 나쁘지 않아. 시작해보자. 뭐라고 하든. 오, 내가 얼마나 빨리 먹을 수 있는지 봐. 오, 아이디어. 캔디를 더 빨리 먹는 방법 알아? 캔디를 전부 테이블에 놓고 빨대로 이끌어야 해.
I starting starting be already now story. 정말 멋지다.
입을 벌려. 뭐, 오, 내 혀가 노란색이야. 맛있다. 초록색 사탕을 먹으면 혀가 초록색으로 변할까? 오, 멋진 사과 맛이네. 보자. 와, 저거 봐. 멋지다. 사탕을 한꺼번에 다 먹으면 내 혀가 무지개가 되겠지. 오, 보자. 짜잔. 잘했어. 나한테 말해줘. 농담 하나 할래? 아, 잡지 못했어. 아, 걱정 마. 사탕을 던져줄까? 오, 좋아. 고마워. 받아. 중요한 건 조준이야. 하나 더. 오, 제발. 뭐지? 아, 멋지고 재밌어. 못 잡아서 미안해. 여기 또 다른 사탕. 그리고 또 하나. 야호, 해냈어. 좋아. 맞아.
좋아. 나는 사탕을 먹고 있어.
아, 그게 다야. 아이고, 그래, 알았어. 안타깝네요.
정말 맛있는 사탕이에요. 마음에 들어요.
얼른, 빨리. 어떻게 도와줄지 알아. 여기 TV 있어. 좋은 생각이에요.
네, 저도 도와줄 수 있어요. 정말 맛있다.
도둑들아, 뭐 하는 거야? 오, 괜찮아. 이제 내가 막을게.
오, 안 돼. 빨리 와. 그가 우리의 튜브를 자르려고 해.
재밌었어.
아, 그래도 싸다. 뭐라고? 사탕들이 어디 갔지? 이런. 하하하.
다음은 뭐가 나올까 궁금해. 오, 우리 누텔라 있다. 초콜릿 페이스트 먹은 지 너무 오래됐어. 카드 빨리 정리해. 패스트푸드 속도로 할 수 있으면 좋겠어. 뭐라고? 오, 아쉽네. 느리다. 나는 빠른 게 있어. 멋지네. 그래서 평균 하나를 받았고 만족해. 바보들. 농담이야. 미안. 하지만 내가 너텔라 맛보는 걸 기다리지 않을 거야. 지금 바로 할 거야. 또 뭐가 있었나? 오, 오, 한 손가락으로 뚫을 수 있어. 멋지다. 너무 배고파. 맛있다. 좀 더 빨리 먹어볼게. 한 손가락이 아니라 두 손가락으로 멜론을 먹어볼게. 알았어. 이 아이디어가 훌륭해. 네, 대박이네요. 손가락 하나를 더 써야겠어요. 저는 누텔라를 더 먹고 더 빨리 먹을 수 있어요. 참 못생겼네요. 대단해요. 병에 손 전체를 넣으면 어떨까요? 나는 천재일 뿐이야. 좋아, 이제 손이 자유롭게 됐어. 누텔라 두 배로 먹을 수 있겠어. 아, 너 정말 지저분하네.
없어요.
당신이 미친 것 같아요.
정말 텔라에서 훈련하고 싶었어.
네, 우리는 당신의 답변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영원히. 이제 끝이야.
이제 내 차례인가요? 야호! 스푼 없이 어떻게 너텔라 한 병을 다 먹을 수 있을까요? 알겠어요. 더럽히지 않기 위해 바로 입에 쏟아 넣을게요. 정말 달아요. 손가락을 핥을 거예요. 멈춰요. 더 원해요. 초고속 덕분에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할 수 있어요. 정말 재밌네요. 야, 무슨 일이야. 좋아, 다시 해볼게. 나도. 이번에는 화상을 입지 않게 손바닥을 위로 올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훨씬 더 많은 누텔라가 있을 거예요. 정말 멋지네요.
무슨 일이야? 아무것도 이해할 수 없어. 내 치약이 어디 있지? 아, 저기 있네.
맛있어. 좋아, 다 이해했어. 이제 나를 속인 그 도둑처럼 나도 그를 속여줄 거야.
아, 아파요. 왜 싸우는 거죠?
다 봤다! 모두 볼 수 있어. 이제 너희는 누텔라를 볼 수 없을 거야. 내가 다 먹어버릴 테니까. 다음은 누구지? 만세. 내가 하게 됐어. 그냥 병만 열면 돼. 참을 수 없이 길어요. 도와드릴게요. 오, 고마워요. 감동이에요.
아, 잘 안 됐어.
가자. 글쎄, 그렇게 도와줄게. 떼어내. 고마워. 좋아. 서둘러. 어서, 어서. 아, 이것은 견딜 수 없어. 이제 자러 갈 거야. 일어나, 일어나.
당신 자신을 보세요.
우리 갈 수 있을까? 더 이상 못하겠어. 가자. 어, 지루해. 어휴, 정말. 그 페이스트 어땠어? 필요했어? 전화해. 응. 아, 드디어. 아, 비켜.
우와, 아이스크림이다. 멋져. 내가 운이 좋았다면 좋았을 텐데.
안신 그리고 패스트푸드의 신이시여 제발.
속도. 아, 안 돼.
빠른 게 있어요. 모두 준비됐나요? 제 속도는 평균이지만 아이스크림 통이 있어요. 네. 빨리 좀 해요. 나도 아이스크림 먹어보고 싶어. 굶어 죽겠어요. 여기 주세요. 어이, 숟가락 줘. 야, 좋아. 시작할게. 아, 숟가락이 끼었어. 안 돼. 내가 뺄 수 있어. 저것 좀 봐. 나는 여기 아이스바가 있어. 하하, 멋지다. 너 운 좋다.
무슨 일이야? 춥지만 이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어서 멈출 수가 없어. 어머.
안녕하세요. 우리는 버너로 그것을 녹여야 해요. 뭐라고? 너무 길지 않아. 어, 맞아. 헤어드라이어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빠르고 안전해. 바로 그렇게. 와, 정말 고마워. 아이스크림은 충분히 먹은 것 같아. 아, 잠깐. 아, 여기 불은 필요 없어.
제가 다음일 수 있나요?
아, 알겠어.
만세.
잠깐만. 나는 아이스크림 스푼과 와플콘이 필요한 좋은 생각이 있어. 오, 봐. 이제 내가 가장 큰 딸기 아이스크림을 만들 거야. 아주 맛있을 거야. 와, 와, 대박! 세상에! 이렇게 거대한 아이스크림을 본 적이 없어. 정말 미쳤어. 나도 한번 먹어보고 싶어.
동의해.
그거 멋지네요.
좋아요.
우와, 정말 멋져.
이걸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직접 해보고 싶어요. 떨어지지 않는 게 놀라워요. 그렇게 말하지 말았어야 했어요.
아, 참 실망스럽네요. 하나님.
정말 미안해. 정말 대단했어.
남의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와, 녹은 것 같은 새. 완세.
그게 뭐가 그렇게 기쁜가요?
좋은 생각이에요.
안 돼! 못해! 안 돼!
아, 밀크쉐이크. 그녀는 뭐 하는 거지? 아, 그거 좀 멋지네. 이제 다 젖었어.